비행장이 있냐. <laughs> 굉장히 이제 비싼 집입니다. 100억 다 넘어요. 야, 이런 데 투자하시는 분이 있을까라고 하는 정도의 계약을 하고 나가셔야 돼요. <laughs> 아, 제가 쓸 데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여기 어쩐 일이세요?
저희 일부러 만난 거 아니죠?
근데
<laughs> 꼭 마치 일부러 만난 것 같은데?
마이크도 근데 차고 계시.
마이크 여기 왜 붙어 있지? <laughs> 봉은사역 3번 출구 쪽으로 나오시면 저희 사무실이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래서 3번 출구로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시는데 여기가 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좀 지하가 깊다 보니까. 평소에 제가 원래는 출퇴근길에는 거의 뛰어서 올라가거든요. 운동 삼아. 근데 오늘은 촬영이니까 이렇게 가만히 서서 <laughs> 가겠습니다. 9호선으로 출퇴근을 자주 하는데 9호선이 정말 좋은 게 이 급행역이 있다 보니까 한번 타보시면 다른 호선 타시면 좀 답답하다 느낄 정도로 9호선이 이제 급행 열차가 굉장히 빠르고요. 또 노선도 동서를 딱 둘러가지 않고 딱 최단 거리로 이제 관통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노선 같습니다. 그리고 봉은사역이 좋은 게 이렇게 나오면 바로 또 스타벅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스타벅스를 지나서 한 500m 정도 올라가서 우측으로 꺾으면 바로 강경훈도시연구소 사무실이 나옵니다.
여기랑 되게 가깝네요.
여기랑 가깝고요. 9호선 타고 오실 때는 봉은사역이 가깝고 7호선으로 오실 때는 또 청담역에서 또 1번 출구에서 오시면 또 가까워요. 그래서 9호선, 7호선 노선 둘 다 편리하게 오실 수 있다. 그리고 차로 오실 때는 저희 강경훈도시연구소 건물 옆 건물이 이 주상복합 건물인데요. 거기랑 저희가 협약을 맺어가지고 발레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차비는 따로 받질 않는데 이제 발렛비만 5,000원 내시면 이제 편리하게 이제 주차도 해주시고 한 3시간 정도까지는 주차가 가능하니까 사실 주차비 생각하면 훨씬 이득이죠. 저렴하게 세미나 오실 때도 차 가지고 오셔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올라가다 보면 여기 이제 람보르기니 매장도 있고, 그래서 도보로는 직접 와보시면 한 3, 4분 정도 올라오시면 바로 도착합니다.
3번 출구에서 조금 올라오다 보시면 우측편에 브르넨이라는 주상복합이 있어요. 이 브르넨을 끼고 우측으로 꺾으면 두 번째 건물, 브르넨 주상복합 바로 옆 건물입니다. 또 걸어오시는 분들은 브르넨을 끼고 우측으로 꺾으면 된다.
선생님, 그 위치를 이쪽으로 하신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이제 강남이 이제 GBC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이 영동대로 복합사업 통해서 이제 강남의 좀 중심지가 이쪽으로 지금 옮겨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 삼성동에 이런 세미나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삼성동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제 브루넨 건물 옆에 이 4층 건물을 저희가 전부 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브루넨 건물에 발레 주차를 하시면 편리하게 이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가 이제 강경훈 도시연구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통으로 이제 임차 중이고요. 그래서 2층은 세미나실, 3층은 이제 상담실과 직원들 이제 일하는 곳이고, 4층이 이제 제 개인 사무실입니다. 그리고 5층이 이제 제가 드론을 자주 찍기 때문에 드론 비행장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한 번씩 보시겠습니다. 5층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오실 때마다 비행장이 있냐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재미삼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여기서 드론 띄우면 되게 좋거든요.
오, 딱 드론 표시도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아이파크고, 삼성동 아이파크, 그리고 우측에 이 건물이 이 라브르 27이라는 공동주택 요 굉장히 이제 고급 아파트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연예인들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분양도 많이 하고, 또 현대건설이 지금 또 27세대, 예, 세대당 주차가 한 5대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굉장히 이제 비싼 집입니다. 100억 다 넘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드론을 딱 띄우면 이제 이착륙장으로 쓸 수 있고, 조금 여건이 되면 이제 저희 강남 지역 아파트들을 다 드론으로 찍어서 홈페이지에 좀 올릴까, 유튜브에 좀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보통 제가 이제 강의 자료라든지 아니면 세미나 자료 같은 경우는 다 드론을 제가 직접 찍어서 다 이제 방송 자료로 활용을 하는데, 드론을 찍게 된 계기가 자료화면 찾는 시간보다 그냥 내가 찍는 게 훨씬 낫다. 그래서 저작권도 다 있고 하니까. 그래서 찍다 보니까 또 취미가 되고 좀 시간 나면 맨날 항상 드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내려가 보실게요.
네.
근데 2층에 이제 한번 가시죠. 2층은 세미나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오시는 장소고, 여기 보면 수익이 나는 실전 재개발 투자 강경훈 도시연구소. 저희 이제 이렇게 도시도 좀 입체적으로 한번 표현해 봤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세미나 장소가 아직은 그렇게 크진 않는데 대신 장점이 좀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질문도 좀 많이 할 수 있고 서로 좀 이렇게 호흡을 느껴가면서 세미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토요일 2시에 세미나를 하고 있고요. 매주 토요일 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여러분들이 이제 좀 호응도 좋고 많이 와주셔가지고 다음 차수로 자꾸 밀리다 보니까 그래서 12월 달부터는 수요일 2시 그리고 토요일 2시 이렇게 일주일에 2번 세미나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제 생각에는 야, 이런 데 투자하시는 분이 있을까라고 하는 정도의 그런 지역이라든지 물건에 투자하셔서 곤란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상담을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렇게 오셔서 또 다른 세미나랑 저희 세미나도 같이 들으면서 또 같이 이제 정보도 많이 알아가고 공부를 할 때 좋은 투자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와주세요. <laughs> 그리고 세미나실 오시면 이렇게 자유롭게 이제 또 입맛에 따라 드실 수 있게 해놨고 정수기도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3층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3층은 이제 세미나가 끝나고 더 이제 물건에 대해서 좀 자세한 상담을 원하실 때 이제 바로 이제 3층으로 이동하셔서 이제 상담이 가능합니다. 안녕, 유 팀장. 우리 유 팀장이에요. 매물 설명하는 친구. <laughs> 아주 훌륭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3층이고요. 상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실이 이게 따로 있기 때문에 세미나 끝나고 이제 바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여기서 여기 나오시려면 계약을 하고 나가셔야 돼요. <laughs> 들어가는 거는 쉬운데 이제 계약금 송금하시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앉으시면. 예. 그래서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예.
제 유튜브가 나오고 있네요.
아, 유튜브 지금 우리 직원들이 켜놓은 건 아닌 것 같은데 항상 돌아가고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상담실에 이제 이 그림들 보면요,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 그림이 중3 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 미술 담임 선생님이었거든요.
네.
근데 저희 같은 동네에 지금 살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이제 한 번씩 만나는데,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 전시회를 갔더니 이런 도시를 또 그분이 되게 많이 그리시더라고요, 선생님이. 그래서 도시를 그린 것만 <laughs> 제가 다 막 이제 이렇게 좀 얻어왔어요. 예, 얻어왔는데 야, 너는 왜 도시만 갖고 가니? 그래가지고 아, 제가 쓸 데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이쁘게 전시해놨는데 이렇게 보면 예, 서울 둘레길 코스 1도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상담 전에 잠깐 대기하시는 공간이고, 여기서 뭐 편리하게 뭐 차도 드시고 뭐 전화도 하시고 이런 공간이고요. 이 안쪽이 이제 우리 직원들이 이제 일하는, 예, 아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항상 감시를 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자유로운 분위기로 네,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회사는 자율적인 분위기, MZ 세대들의 최적화된 회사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가시죠. 이제 4층인데요. 좀 자세하게 매물 상담을 좀 자세하게, 아니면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그런 매물들에 대해서 좀 조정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좀 심도 있는 상담이 필요하실 때는 이제 4층에서 이제 이 VIP 상담실과 이 소장실 제 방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지금 이제 여기 테이블은 이제 이쪽으로 배치를 해서 제가 지금 이제 팍스TV 생방송만 지금 이제 유튜브에 올리고 있고 임장기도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여기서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실내에서 또 경제 현황이라든지 아니면 재개발 투자의 인사이트 같은 거를 좀 이제 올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공간이고요. 제가 약간 모니터를 좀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일할 때 모니터 3개 있어야 돼요. 네, 그래가지고 누가 보면 증권을 하냐 <laughs> 주식을 하냐 그러는데 저는 주식은 하나도 모르고요. <laughs> 부동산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이제 모니터를 이렇게 꺾어 가지고 이제 제가 이렇게 앉아서 자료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해드리는, 그렇게 투자를 체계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게 자료를 저는 좀 많이 보여드리고 또 드론 사진도 많이 보여드리면서 객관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게 좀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 제 사무실에 좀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일하는 공간이 좀 편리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쩔 때는 집에 퇴근 안 하고 <laughs> 그래서 의자에서 쪽잠도 자고, 예, 집보다도 아늑한 느낌입니다. <laughs> 와이프도 집에 안 들어온다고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강경훈도시연구소 한번 쫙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봉은사에서 또 찾아오시기도 편하고 매주 토요일 날 세미나가 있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이 투자의 정보도 얻으시고 또 좋은 투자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임장기라든지 그리고 또 생방송을 통해서 좋은 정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문의사항 더 있으시거나 세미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또 특히 투자 매물 원하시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또 좋은 컨텐츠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